국회톡뉴스입니다. 윤석열 대통령이 사 일 국무회의를 주재하고 국회를 통과한 양곡관리법 개정안의 재의요구권 초읽기에 들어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민주당의 입법 폭주 양곡관리법 개정안은 남는 쌀 강제매수법이며 시장의 수급 조절 기능을 무력화시킬 수 있다는 우려가 반영된 것입니다. 이에 여야는 한치의 양보 없이 거세게 대립했는데 결국 윤석열 대통령은 취임 후 첫 거부권 행사에 들어간 것입니다. 대통령실 핵심 관계자는 삼 일 기자들과 만나 양곡관리법 개정안 거부권 행사에 대해 주무부처인 장관과 국무총리도 의사를 표명하고 그 과정에서 삼십 개가 넘는 농민단체 의견을 수렴했고 다양한 의견이 있었다라며 그 의견들을 모아서 너무 늦지 않은 시점에 처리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 다만 더불어민주당이 법안 공포를 요구하며 삭발투쟁을 단행하는 등 극렬히 반대하고 있어 여야 간의 충돌이 불가피한 상황입니다. 개정안은 국가 재정에 필요한 부담을 주고 쌀 과잉 생산을 조장할 수 있어 농업 경쟁력 향상에 도움이 되지 않고 다른 산업과의 형평성 문제까지 제기될 수 있는 포퓰리즘 법안이라는 것이 대통령실의 판단이기에 아무래도 양곡법 개정안은 민주당의 강행에도 불구하고 정부가 다 사들이는 것은 시장의 수급 조절 기능을 무력화시킬 뿐더러 공급 과잉 심화와 가격 하락을 불러온다는 우려가 크기에 이 법안이 통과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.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하면 국회에선 재적의원 과반수 출석과 출석의원 삼분의 이 이상의 찬성을 얻어야만 재의결이 가능합니다. 총 의석 삼백 석 중 국민의힘이 삼분의 일가량인 백십오 석인 점을 감안하면 사실상 재의결의 가능성은 높지 않지만 민주당은 여전히 추가 입법을 해서라도 쌀값 정상화법을 반드시 관철할 것이라고 강하게 주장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최규리 기자였습니다.